자, 그래서 이제 똑같은 육친도 뭐라고 시간적인 요소에 의해서 예, 그 해석의 어떤 형태를 달리해야 된다 하는 것이 나이에 따른 변용법입니다. 예, 대체로 그 대운의 순서를 매기자면은, 예, 비견겁재를 제일 먼저 만나는 게 제일 좋고, 비겹, 그 다음에 인성, 그 다음에 관성, 그 다음에 재성, 그 다음에 식상. 이런 순서로 대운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 가장 예, 좋습니다. 이게 역대운이죠, 그죠? 대운이 대체로 간지적인 모양을 볼 때 예, 거꾸로 가는 대운에서 이런 예, 모양이 예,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예, 인생살이가 좀 매끄러운 사람들이 보면은 예, 학교 갈 때 열심히 학교 가고, 아들 뛰놀 때 열심히 뛰놀고, 예, 그 다음에 직장생활 적당히 하고 돈 벌 때 적당히 벌고 놀 때 적당히 노는 게 대체로 역대운에서, 예, 역대운이라는 지금 뜻을 지금 잘, 예, 자, 갑에서, 예, 갑, 갑이나 을을 만나고, 뭐예요? 그 다음에 인성을 만나면 임이나 계죠, 그죠? 예, 임이나 계고, 관은 뭡니까? 경이나 신이고, 그 다음에 무나 기나, 예, 그 다음에 병이나 정, 이 거꾸로죠, 그죠? 병정, 무기, 경신, 임계, 갑을. 그다음에 이렇게 되면 역대운으로 쭉 흘러 들어가면 천간적인 모양이나 뭐 지지에 있는 것도 대체로 무리 지어서 이렇게 예, 가주는데, 지지에 있는 것이 무리까지 지으면은 굉장히 좋은 팔자죠. 그런 팔자는 정말로 학교 다닐 때 예, 열심히 놀 때 놀고, 예, 공부 딱 해야 될 때 공부 딱 하고, 그 다음에 사회 참여 활발하게 이룰 때 조직사회 중심으로 활동 이루고, 그 다음 어디로 예, 예, 또 돈 벌어야 될 때 돈 열심히 벌고, 쉴 때 팍 쉬고 편안하게 살고, 예, 이게 잘 되는데 아주 극히 드뭅니다. <laughs> 예, 만약에 천간적으로는 이게 되는데 지적으로는 없다고 해요. 한 계절이 빨리 가거나 늦게 가거나 이런 식이거든요. 예. 계절이 한 계절이 빠르거나 늦거나 이런 식으로 잘 나가니까, 예, 어느 계절에 좀 잘 맞아 떨어질 때 있고 잘 안 맞아 떨어질 때 있고 이렇게, 예, 시차가 다 있죠. 되게 참, 음, 지지 모양도 대체로 이것과 크게 어긋나지 않는 모양으로 이렇게 흘러가 준다면은 그 팔자는 정말로 땡 잡은 거죠. 예. 그래서 육친적으로 본다면은 이런 순서가 가장 좋다 하는 거죠. 예. 뭐 극히 드물기 때문에 너무 어, 염려를 안 하셔도 됩니다. 아, 내 팔자에 해당이 안 된다 해서, 야, 나는 뭐 억수로 피곤해서 사냐, 그게 아니에요. 예. 저렇게 되면 이상적이다는 거죠. 이상적이다.
이 저기 완전 거의 그 도 닦는 수, 그게 도통한 사람들의 수준하고 똑같은 거죠, 완전히. 저런 대운으로 흘러가준다는 건. 예, 어느 선사에게 뭐 도가 뭐냐고 물으니까, 뭐, 응? 나는 밥 먹을 때 밥 먹, 밥 먹어야 될 때 밥 먹고, 졸리우면 잠잔다. 예, 이걸로 답을 마치니까, 그 저런 사람이 어떻게 도, 도, 도 닦느냐. 그랬는데, 결국 뭐냐면, 예, 춘하추동이나 자연의 기운이 준, 주는 어떤 주기에 몸을 맞추어 살아간다는 거잖아요. 그죠? 몸을 맞추어서, 예, 살아간다는 것이 가장 어떻게 보면, 예, 자연의 그 흐름에, 도에 자기를 맞추어 사는 거죠. 결국. 예. 자, 그래서 아무튼 뭐 이상적인 상태는 그렇습니다만은, 예, 저런 경우는 거의 없고, 육친도 뭐라고 해, 예, 세월에 따라서 결국 적용되거나 해석되는 것이 차이가 나더라 하는 거죠.